할 수 있으니까.
박스 다 갖고 있었구나. 잘했어. 언니, 이거 맛있어.
네. 아, 힘들었다. 손 만진창이 됐어.
장갑 끼고 하지.
장갑이 어딨어.
나 있는데.
빌려주던가.
말을 하던가.
테이프도 겨우 찾았네. 빌리러 갔는데 수업 중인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와, 망했다. 어딨지?
있었어, 근데?
있었어. 거의 조금 남은 거야.
다행이네.
최근 자동화 기기에 카드 복 카드를 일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거래가 불능 처리되었습니다. 카드와 명세표를 받으십시오.
음,
원하시는 거래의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눌러서
거래가 불능 처리되었습니다.
와.
카드와 명세표를 받으십시오. 십시오. 통상 카드를 읽고 잠시만 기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 거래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현금이 나옵니다. 현금을 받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케이크 예약한 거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성함이 네, 정보랑 숫자만 확인 부탁드릴게요.
혹시 초는 주시?
초는 기본초로 드리고 있는데 같이 챙겨드릴까요?
네. 네네.
몇 개 정도 챙겨드리면 될까요?
어, 팔십오.
팔십오 개요? 아, 그러면은 아예 여유 챙겨드릴게요.
혹시 이게 내일 아침에 쓸 건데 오늘 같은 날씨는 그냥 이렇게 뭐 다용도실 같은 데로 가져가도 될까요?
네. 네. 어, 근데 생크림이어서 냉장 보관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냉장고에 넣어야 되나요? 냉장고.
네. 케이크가 따로 밑에 고정 핀은 없어요.
네. 네.
그래서 너무 기울어지지 않게만 조심해주시고 냉장 보관하시고 이, 삼 일 내로 드시면 네네네.
아, 내일 쓸 거라서 괜찮긴 한데 그러면 이게 혹시 흔들릴 수가 있다는 얘기신가요?
네, 아무래도 돈이 말려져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 이렇게 기울어지면 케이크는 아래 바닥에 넣으시는 게 훨씬 좋으실 거예요.
응, 응. 그냥 고, 응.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좋은 선물 되세요.
네.
어허.
음.
손! 손! 앉아! 자, 손! 잘했어. 줄게. 자, 아이고, 이거 자, 앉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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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이런 거니까.